자, 여러분, 오늘 젠존제를 제가 열한 시간 정도 플레이했고요. 이전에 베타 테스트는 전부 다 했었어요. 증폭 테스트까지 전부 다 했었는데 일단 오늘 오픈하고 나서 열한 시간 동안 플레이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했던 장점과 단점을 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우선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장점. 첫 번째, 게임이 정말 쉬워요. 쉽다 보니까 스트레스 해소용으로도 정말 좋고요. 남녀노소 전부 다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난이도가 낮다 보니까 무과금러들도 재밌게 즐길 수 있고 굳이 S급 캐릭터가 없어도 충분히 진행 가능하다는 거, 그것도 메리트가 있죠. 그리고 두 번째, 전투랑요 모험을 분리해놨어요, 게임이. 그래가지고 피로도가 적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요것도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고, 그리고 내 생각에도 요것도 장점인데 뭐 호요버스 게임들이 그렇긴 하지만 짠!
하나, 둘, 언제든 출근.
캐릭터들이 정말 다 귀엽고요. 특색 있고요.
안녕.
매우 특색 있죠. 그리고 어, 매력들도 있습니다.
이기면 출근인 걸 교활한 토끼가 나서면 아무 걱정 없어.
이렇게 매력들도 어마무시해요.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그래픽이 정말 좋아요.
소카쿠 의뢰
어, 이 벤 아저씨 여기 털 보이시나요? 어, 폭신폭신해 보이지?
내 망치
우리 리카드 형님 어, 아주 폭신폭신해 보여요. 어, 이렇게 어, 그래픽도 좋고 보면은 모션도 상당히 좋아요.
나 부른 거냐?
어, 네코마타 특히 그런데 모션도 상당히 좋다는 거. 그리고 스토리 같은 경우는 아직 지금 제가 오픈하고 나서 당연히 끝까지 못했어요. 근데 클베 때 기준 삼 챕터의 초중반 정도까지 진행됐었을 거예요. 아마 그때 기억이 잘은 기억 안 나는데 그 정도까지 했었고 현재는 이 챕터를 끝낸 상태예요. 근데 여기까지 봤을 때 스토리가 무난히 괜찮아요. 그러니까 뭐 원신이라든지 명조 같은 왕도형 스토리는 아니에요. 근데 로프꾼 활동을 하면서 주변에 일어나는 사건들인데 요 사건들 스토리가 오, 꽤나 재밌고 볼만하다. 그냥 그런 느낌? 어, 그냥 무난히 볼만하다. 뭐 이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거. 제가 명조를 하다 와서 이럴 수 있는데요. 호요버스 게임답게 최적화가 오지게 잘 돼 있어요. 와, 이건 진짜 커요. 이게 왜냐면 여러분 명조는요 최적화가 너무 안 돼가지고 게임을 하지도 못하고 접는 분들 많았잖아요. 아니면 막 캐릭터가 으 이러고 다녀 으 이러면서 막 날라다녀요. 뭐 축지법 쓰시, 쓰듯이. 그런데 젠존제는 최적화가 정말 잘 돼 있어. 이건 진짜 칭찬할 만해요.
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. 아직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안 밀어서 이건 별로 공감이 안 갈 수 있는데, 저는 이제 베타 때 게임을 이제 스토리 끝내봤을 거 아니에요. 일 캐가요 정말 빨리 끝나요. 심지어 이제 일 캐를 설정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캐를 내가 설정 가능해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장점이라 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장점은 바로 저런 이거예요. 이게 왜 장점인지 아시겠나요? 저런, 이게 왜 장점일까? 물론 우리가 유료로 돈 주고 사야 되는 건 맞아. 사야 되는 건 맞지만 보시면 여러분, 원신 이후에 호요버스가 이런 패키지 상품을 파는 게 처음이래요. 왜 그럴까요? 제 생각에는 아마 명조를 의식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얘네가 홍보했던 것도 백팔십 뽑 이렇게 홍보했잖아요. 그게 원래 명조가 백팔 뽑 이렇게 홍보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도 약간 어? 명조 의식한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명조가 이번에 일 점 일 버전에서 패키지를 판매했죠. 그러고 나니까 젠존제도 갑자기 오, 패키지를 판매하는 거예요. 이 패키지가 심지어 아시다시피 해자입니다. 그래서 저는 아, 이거 딱 보면서 느낀 게 역시 경쟁할 대상이 필요하구나. 호요버스가 물론 게임 잘 만들어. 근데 독점하는 건 언제나 안 좋다고 봐요. 그래서 어, 역시 경쟁은 참 좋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전 여기까지가 장점으로 보고 있고요. 그러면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? 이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했는데 이게 아까 장점에도 언급했는데 게임이 너무 쉽다가 단점이에요. 즉 장점이자 단점이 되는 거죠. 너무 쉽다 보니까 긴장감이 없어서 흥미를 못 느끼는 분들이 있는 거야. 심지어 청자분께서 어떤 영상을 올렸는지 아세요? 디코방 한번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자, 이 영상을 하나 볼게요. 청자분이 올린 영상인데요. 뭔가 보면은 이상한 게 있습니다. 뭐 이게 스토리여서 그런 것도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, 여러분? 자, 보시면 이상한 점이 뭐냐면 이 청자분이요, 패드 기준 Y랑 이제 교체 버튼만 눌리는데 그게 뭐냐면요, 스킬 버튼하고요 교체 버튼만 누르고 있어요. 이렇게만 해도 된다고. 물론 이게 스토리니까 가능한 거긴 한데 이 정도로 게임이 쉽다. 심지어 눈 감고도 계신데요. 그 다음 단점. 여러분, 우리가 게임을 진행하면은 텔레비전으로 이제 이동하잖아. 근데 이 텔레비전으로 이동하는 게 불편하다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요건 아마 좀 취향 차이가 아닐까 그렇게 좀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은요, 이게 중국어가 좀 자주 보여요. 뭐 텔레비전이라든지 전광판 이런 걸 보시면요, 전부 다 중국어로 되어 있는데요. 요거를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요.
그 다음은요, 이게 아까 제가 장점에서 언급을 했었는데 스토리가 끝나면요 컨텐츠가 진짜 제한적이에요. 즉 분지화되는데 이게 정말 할 게 없어요. 우리 명주 이제 우리는 이제 명주도 많이 하잖아요. 명주를 보면은 이제 뭐 필드 파밍을 한다든지 에코 파밍 한다든지 이런 게 있는데 젠존제는 진짜 없어요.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좀 지금까지 느꼈던 거, 오늘 이제 하루밖에 안 키운 거긴 한데 지금까지 느꼈던 게 약간 내가 성장하는 거에 비해서 육성 재화가 좀 후달리는 것 같아요. 그런 것도 오, 좀 하나의 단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초반에 선택과 집중이 엄청 필요한 거예요. 내가 다른 걸 육성하고 있으면 신 캐릭터가 나와도 얘 육성할 약간 여력이 안 생겨요. 이게 살짝의 여력이 좀 있으면 좋은데 그 살짝의 여력도 안 돼요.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, 개인적으로는. 아마 이건 좀 레벨 올라가면은 이제 삼십 레벨 올라가면 그때 좀 여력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아, 이것도 이야기가 참 많은데요. 여러분, 젠존제예요. 유아이가 정신없다는 이야기가 참 많아요. 이게 보면은 좀 뭔가 이것저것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유아이가 정말 지저분하다 뭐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유아이가 좀 정신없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합니다. 심지어 전투 중엔요, 캐릭터 이제 유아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캐릭터 이제 에너지가 있어야 에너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 이제 특수 스킬을 사용하는데 이 에너지가 캐릭터 좌측 상단에 있어요, 이 표시가. 그래가지고 이게 확인하기가 좀 불편해요. 요것도 하나의 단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젠존제에는 특색이 강한 캐릭터가 좀 많다고 했잖아요. 근데 특색이 너무 강해요. 특색이 너무 강해요.
의뢰
음, 음, 너무 강하죠.
내 망치마 쪽.
아, 너무 개성 넘쳐요. 이게 물론 furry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긴 해요. 특히나 서양 쪽 같은 경우는 furry 캐들을 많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furry 싫어하는 편은 아니지만 국내 분들 같은 경우는 furry 싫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요런 것들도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린다는 거. 그 다음에 젠존제의 이제 전투가요, 광원 효과가 많고 흔들림이 좀 심한 편이잖아요. 요것 때문에 눈이 아프다는 분들도 많아요. 그런데 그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설정 가능하다고 하거든요. 어, 수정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요런 거는 설정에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좀 단점으로 꼽히는 것 중 하나가요, 이게 아마 명주가 나온 이후에 나온 게임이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긴 한데요. 무기에 픽돌이 존재해요. 물론 픽업이 나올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나 되긴 하는데 우리가 매번 칠십오 퍼센트에 속하는 게 아니죠. 그래가지고 이십오 퍼센트에도 속하기 때문에 이것도 단점으로 꼽히기도 합니다.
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짜치는 거, 야, 백팔십 뽑을 준다고 했잖아. 근데 백팔십 뽑이 백팔십 뽑이 아니에요. 뭔지 아세요? 백 뽑은 가차권이 맞는데 나머지 팔십 뽑의 가차는 뭐냐면 바로 방부예요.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이 방부가 무료 재화로 가차를 하는 거거든요. 전 개인적으로 요거 좀 짜친다고 생각해요. 백팔십 뽑은 맞는데 나머지 팔십 뽑은 무료 재화로 얻는 거라는 거. 그리고 심지어 얘네가요, 호요버스가 처음에 이 방부를요 유료로 팔려고 했었어요. 이 차 클베 때였나? 유료로 팔려고 했었는데 온갖 쌍욕을 처먹고요, 증폭 테스트 때 그때서야 무료 재화로 바꾼 거예요. 진짜 욕 오지게 먹었습니다. 이거요. 쌍욕 받았고요. 성능도 미쳤었어요. 치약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였나? 버클러 기준? 그랬어요. 어 근데 여러분 이렇게 독점이 무서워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반발하니까 요거를 좀 어, 바꾼 거예요. 여러분 저는 이제 또 패드 유저예요. 패드 유저로서 빡치는 게 있어요. 여러분 원래 젠존제가 클베 때요, 패드를 사용 이렇게 하잖아요. 패드 사용하다가 아 좀 불편하네, 마우스 사용해야지 하면은 마우스 커서 이렇게 움직였어요. 어 지금도 봐요. 커서 움직이죠? 움직이는데 그거 아세요? 클릭이 안 돼요. 이게 원래 커서가 안 보였거든요. 가끔가다 보여요. 그게 더 빡쳐요. 패드로 설정하면 여러분 패드 유저들은요 패드로만 움직여야 돼요. 그리고 가끔가다 커서가 이렇게 보이는데요, 이 커서 보이는 게 굉장히 빡쳐요. 그리고 클릭이 안 돼요. 커서는 보여도. 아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. 어 뭐 물론 꼬우면 키마로 하면 되긴 하지만 아 패드 유저로서는 상당히 빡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이제 청자분이 이야기하신 건데요. 저는 뭐 진동 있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인데 그 다른 청자분은요, 패드 진동이 너무 길고요, 심해가지고 손이 좀 저린다, 이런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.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게 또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많이 언급하는 거긴 한데요.
의뢰가 있다고? 난 몸값이 엄청 비싸다고.
뭐 이건 이제 사람들마다 보는 시점마다 좀 다르긴 한데 호요버스 게임들이 좀 검열을 많이 하잖아요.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뭐 다른 게임들도 검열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보시면 이게 다 검열된 것들이거든요.
언제든 아? 출격 나 부른 거냐?
이런 것들이 다 검열된 것들이에요.
아, 준비 완료.
보시면은.
메이드쟁 만지려. 난 술과 관련된 일만 책임져.
근데 이런 검열 때문에도 클베 때부터 젠존제가 좀 불타기도 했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도 있다. 자 이렇게 열한 시간 동안 즐겨보면서 또는 클베 때 전부 이렇게 해봤던 경험들을 좀 이야기해봤는데요. 이게 젠존제도 당연히 게임이다 보니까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어요. 모든 이렇게 완벽한 게임 없습니다. 모든 면에서 완벽한 게임은 존재하지 않아요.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떤 점이 좋은 것 같고 어떤 점이 좀 불편한 것 같나요? 이건 아마 여러분들마다 좀 다를 겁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